자, 이제 된소리 대기를 한번 해볼게요. 된소리 되기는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자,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거죠. 국밥이 국밥으로 된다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 우문의 개수 변동 없는다는 거, 없다는 거고. 그래서 이거 있잖아. 받침 기역 디귿 비에 비읍 비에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 이거 내신 기간 때 애들 빨리빨리 외우려고 구두방에서 구두버섯조를 만난 거지. 그 다음에 그래서 꾸뚜버섯조가 된 거지. 어, 그리고 대표적인 단어들로는 국가 있고 깎다는 어떻게 돼야 돼? 된소리 대기를 먼저 해. 된소리 대기를 먼저 해. 순서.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한다고. 음절의 끝소리 규칙 먼저 한 다음에 뭐 된소리 대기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냥, 그냥 음절의 끝소리 규칙 먼저 하고 된소리 대기 하는 사람도 있는데 원래 정확한 순서는 된소리 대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책방, 국수, 그 다음에 닭장도 어떻게 해야 돼? 먼저 된소리를 시켜. 된소리 먼저 하고 자음군 단순화 탈락을 하는 거지. 그치? 옆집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용언이야. 나중에 이제 뒤에서 문법 배울 건데 용언에 동사 형용사가 있다는 거. 그쵸? 그러니까 용언이나 용언 어간, 어간이면 실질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의미가 있는 거고 니은, 미음, 리을, 비읍, 리을, 티귿 뒤에 연결되는 어미의 첫소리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은 된소리로 발음한대. 그래서 보니까 어떻게 돼? 신발을 신다 할 때 신다가 뭐예요? 용언이잖아. 용언이니까 어, 그리고 뒤에 니은 뒤에 연결되는 첫소리가 디귿이니까 신다가 된다고. 근데 여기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 그냥 이게 만약에 신다가 아니라 신이야, 신발. 그럼 이거는 체언이잖아. 명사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신과. 신과 이렇게 말 안 하잖아. 음... 그리고 밑에 의자에 앉고, 여기도 용언이니까 앉다. 담고, 그다음에 떨지. 떨다는 거는 되게 입이 씁쓸한 맛이 난다는 형용사잖아. 용언이잖아. 떨지, 넓게, 팔다, 풀소, 됐어. 그 다음에 한자어 리을 받침 뒤에 연결되는 디귿, 시옷, 지읒은 된소리로 발음한대. 뭐가 있어요? 발동, 갈등, 말살, 일시, 갈증, 발정, 딱딱딱딱딱. 그쵸? 그리고 국어가 한자 잘하면 조금 맞는 문제들이 몇 개 있어. 그래서 <laughs> 한자를 잘합니까?
아, 아니 그래서 뭐지?
아, 어.
그, 그 능력시험 그거 근데 오 급까지.
어. 몇 급, 몇 급? 오 급? 오, 사 급까지 교과서에 나오거든.
그래서 사 급은 좀 많이는 안 나오지만 어, 오 급이면은 괜찮아. 좋아. 자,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 리을 뒤에 연결되는 이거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은 된소리로 발음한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관형사형 어미가 요거 리을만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밑에 여기 꾸며주는 받침을 잘 봐야 돼. 할 것을, 갈 데가, 갈 곳, 할 바를, 할 수는, 만날 사람. 됐지? 근데 관형사형 어미가 니은도 있다고, 니은. 그래서 먹는 것은 그냥 먹는 것이지 먹는 것 이렇게 안 한다고. 니은 받침으로 꾸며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을, 어, 으, 리을로 시작하는 어미의 경우에도 이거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을 된소리로 발음한대. 그래서 할 걸, 할 밖에, 그 다음에 할세라. 그래서 할지라도. 그냥 이렇게 쉽게 관형사형 어미도 그렇고 어, 리을로 끈, 어, 시작하는 어미도 그렇고. 됐죠? 그래서 어, 문제를 쭉 풀어봅시다. 문제를 쭉.